40일 작정 전도 오늘 복음 메시지인 오늘 수요일 귀한 말씀은 우리 47번째 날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하고 메시지하고 해서 9회로 연결되고 있습니다만 오늘 일곱째 날이에요. 우리가 특별히 이제 우리가 5장, 6장, 7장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대헌장이라고 하는 산상수훈을 봐서요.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가, 하나님 나라에서 봤는데 그 나라 왕은 누구신가, 또 그 왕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또 우리 그 부르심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울림이 있어야 하는가를 오늘 또 이 5장, 6장, 7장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가르침이죠. 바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기도를 가르치시고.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 이제는 8장, 9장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권능의 나라, 능력의 나라, 힘 있는 나라, 강한 나라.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세우시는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것이 5장, 6장, 7장에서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면 그분의 왕이신 예수님, 또한 그 통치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부르심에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사실은 위로의 나라, 그리고 위대한 나라, 강대한 나라, 그런 나라인 것을 보여주고 계셔요. 사실은 사탄의 나라를 예수님 앞에서 무너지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4장 사탄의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 이제 결국은 요한일서 3장 8절에 마귀를 멸하러 오셨기 때문에 이 체제 전쟁을 이루시면서 사탄 왕국을 이미 아담 하와가 넘겨줬던 사탄의 왕국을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 사탄을 무너뜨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모든 인간적인 제도들, 그릇된 죄악된 것들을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서 세워지고 운영해야 될 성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 성전을 바로 종결시키는 선언을 하고 계셨던 퍼포먼스를 통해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사탄의 나라가 예수님께서 무너뜨리셨다면 우리가 만난 예수님, 그 하나님 나라, 왕으로서 그 나라에 우리는 어떻게 그 나라를 보며 경험하고 살아야 하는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이제 오늘 8장, 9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지요. 우리가 만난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난 자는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지 알게 되지요. 오늘 우리가 특별히 이제 8장에서 보면 백부장 하인을 낫게 하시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시고, 또 그런 놀라운 일들 가운데 귀신 들린 자들을 거라사 땅에 가서도 고쳐주시고, 이제 9장에서도 이제 관원의 아들, 그리고 또 그 혈루증 앓는 여인, 그리고 더 나아가 맹인 치료, 벙어리 되고 귀신 들린 말 못하는 사람을 치료하시는 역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바로 귀신을 쫓아내고 뱀을 집어들고 병든 자에게 손 얹은 낫고 무슨 독을 마도 해를 당하지 않고 이런 일을 하셨던 것 같이 선포했던 것 같이 이제 친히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다, 능력의 나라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셔요. 오늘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자는 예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일으키신가? 요한복음 1장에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 오시면 어둠의 세력들은 물러가게 되어 있는 거죠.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의 싸움에서 보면 이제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우리가 내의적인 사관을 통해서 본다면, 내의적인 역사를 통해서 본다면 모든 부정한 것, 나병 모든 병들은 다 부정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원래에서 이탈된 것, 원래 모습이 아닌 것, 이거 다 부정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온전하지 못한 자들을, 부정한 자들을 예수님이 친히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의 권능의 나라가 오늘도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역사들이 물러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빛이신 예수님이 오니까 어둠은 자동적으로 물러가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시니까 부정한 것들은 치료가 되고, 이런 역사들을 이루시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을 만난 모든 자는 부정에서 정하게 됩니다. 죄에서 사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게 되는 거죠. 오늘 이와 같은 하나하나 일을 보면서 예수님이 빛이시라면 그 빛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러내야 합니다.
빛 가운데 우리가 비춰보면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우리의 모습이 안 보여요. 근데 하나님의 빛 앞에 서면 우리 자신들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우리 아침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성경은 우리의 마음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 속을 우리는 말씀 안에서 비춰볼 때 우리 자신이 얼마나 부정한 존재고 죄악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잖아요. 원래 마찬가지로 진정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 앞에 선다고 하면 우리 자신을 그 앞에서 드러낼 줄 아는 사람, 이게 겸손한 사람이죠. 심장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오늘 이런 모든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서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모든 문제 해결은 빛 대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고, 두 번째 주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섰다면 주님께 구해야 돼요. 빛 대신 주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 빛 대신 주님 앞에 서고, 그 빛 대신 주님 앞에 구하고, 그러면 샬롬의 삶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8장 9장에서 이 질병을 만나고 마귀에게 뒤잡히 잡히고 그렇게 눌려있는 모든 영혼들이 풀려날 수 있는 것, 레위기에서 부정한 혈루증 앓는 여인도 회복될 수 있었던 것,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 남녀 노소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자들은 다 만나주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내 안에 주님이 빛 대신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부정에서 정결하게 되고 또 어둠에서 빛의 자녀가 된다면 성경 말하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렇습니다. 참 빛 되신 예수님, 빛 발광체라면 우리는 반사체예요. 우리는 절대로 빛을 발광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추시면 그 빛을 반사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열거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와 관계 있는 사람이, 내 수하에 있는 사람이, 내 사랑하는 자녀, 그리고 내 자신이, 그리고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 빛을 보지 못하는 맹인, 그리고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표현할 수 없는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자, 그리고 악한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아주 광란을 일으키고 소동을 일으키는 그런 존재들. 이 세상은요, 완전히 마귀에게 잡혀있는 자들로 꽉 차 있어요. 그렇습니다. 정치의 세계나 사회나 모든 심령들 마음속에도 보면 맨정신인 사람들이 없어요. 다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어요. 정도의 차이지. 우리가 순간순간 이런 체제, 사탄의 체제에서, 사탄의 정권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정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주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셔야 돼요. 그리고 주 앞에 서세요. 그리고 주 앞에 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분명한 샬롬의 복을 주실 거예요. 발광체이신 하나님의 빛을 비치셔서 생명의 빛이 오신 예수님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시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삶이 변화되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제자들에게 너희는 제일 권능과 권세를 주시면서 우리를 어디로? 아포스톨로스, 사도로서 보내심을 받았다면 이 세상은요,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열거된 것 같이 나 자신의 모든 삶을 통해서도 내가 경험한 그 삶 속에 주님 만난 것을 생각해 보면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자 모두 어떤 사람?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 예수님을 만나야 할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반사체로서 주님의 빛을 가지고 그들에게 가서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고 눌린 자에게 그들로 하여금 일어날 수 있도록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오늘도 기도하며 그들 앞에 다가서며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주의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때 말씀이 역사하여 주실 거고, 정말 예수가 필요 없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다. 이 진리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수 만난 자의 삶의 변화, 이것이 오늘 반사체로서의 우리의 삶이 확연히 드러내는 오늘 구원데이, 우리 사순절 40일 여정 속의 작정전도 오늘이 삼위일체잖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 그리고 한 절 말씀을 카드를 예배 후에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설교일이라 사람들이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일부러 저녁 시간에 다 올릴 수 있도록 좀 늦게 보낸 거예요. 마음을 가져서 오늘도 귀한 영적 싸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그 왕이신 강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고 또 빛의 반사체로서의 아름다운 증인의 삶을, 십자가의 전달체의 삶을 또 살아낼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저녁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 같이해서 주님 세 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